천구백팔십사 년 시월 팔 일 나는 신문에서 집 청소 알바 구인 공고를 보았다. 나는 돈이 없었기에 그 알바를 하기로 했다. 그렇게 마르코가 알려준 대로 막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막심은 현관문 열쇠를 뒷마당에 두었다고 알려주었기에 뒷마당에서 열쇠를 찾아와야 했습니다. 그렇게 열쇠를 이용해 막심의 집으로 들어갔죠. 이 종이에는 제가 해야 할 일과 자동화 시스템을 작동하는 방법에 대해 적혀 있었습니다. 박수를 두 번 쳐서 불을 on off 할 수 있었죠. 저는 먼저 집을 둘러보았습니다. 일 층에는 화장실과 차고가 있었고 이 층에는 침실, 화장실, 서재가 있었죠. 저는 집을 다 둘러본 후 할 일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저는 메일함을 확인했죠. 그 안에는 실종자 포스터가 있었고 이 사람 또한 집 청소 알바였기에 저는 괜히 마음이 찝찝했습니다. 그 다음 할 일으로는 꽃에 물주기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쓰레기 버리기. 쓰레기 안에는 의문의 뼈들이 있어 굉장히 무거웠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저를 멈춰 세우는 누군가. 그는 에프비아이였고 실종자를 찾는 듯 보였습니다. 저는 정보가 없기에 솔직하게 모른다고 답했죠. 그러자 에프비아이는 떠났고 저는 쓰레기를 마저 버렸죠. 쓰레기를 버리고 집에 들어가려던 찰나 누군가의 박수에 의해 갑자기 꺼진 불.
저는 아무렇지 않게 여기고 밥을 먹고 얼른 잠에 들기로 합니다. 피곤했는지 눕자마자 잠에 들었지만 잠자리가 불편했는지 새벽 세 시쯤 잠에서 깹니다. 집안은 누군가의 만행으로 난장판이 되어 있었고 아무래도 이 집 안에는 저뿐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체 모를 괴물은 저를 쫓아왔고 저는 겨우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집을 피해 도망쳤죠. 그리곤 다신 돌아오지 않았습니다.